좋은 저녁입니다, 형제 자매들이여. 오늘은 새로운 공략 AKS-74UN, 즉 악스에 대한 완전 분석의 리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악스가 도대체 무슨 총이고 어떻게 쓰면 좋은지, 자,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악스, 이게 뭔 무기인지 알아봐야겠죠. 성능으로 치면 솔직히 말해서 D입니다. D. 개조폭이 큰 편도 아니고 가성비 개조는 괜찮은 성능을 보이지만 무기를 고급화할수록 성능이 애매하게 나오는 총입니다. 총신이 짧아서 좁은 곳에 쓸만하지만 이 게임에 그렇게 좁은 맵이 없기도 합니다. 그래도 누구는 궁금할 겁니다. 악스를 과연 어떻게 개조해야지 이 멋있는 총기가 될 수 있는지, 그것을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리죠. 자, 가성비 개조부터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 악스의 순정총이 어떤 반동을 가지고 있고 얼마의 성능을 가진지 한번 알아봅시다. 반동이 90이 넘는 총기로 근접전 한정으로도 쓰기 힘들 좀 폐기물입니다, 솔직히. 하지만 드롭률이 꽤 높죠. 연발시 반동 제어가 어려운 것도 단점입니다. 기본 사이트도 불편하고요. 우선 사이트를 한번 개조해봅시다. 첫 번째로 B18 mount라는 물건이 있습니다. 기본 조준경을 대체할 물건으로 플리마켓에서 구입 후 이것을 장착하면 원하는 작은 조준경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저는 MRS가 취향이라서 MRS를 장착해봤습니다. 자, 장착하면 위에 이렇게 장착할 곳이 보여요. 저기에 MRS를 그대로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자, 기본적인 사이트 조준이 끝났으니 한번 쏴봐야 알겠죠? 훨씬 보기 좋군요. 문제는 반동 제어가 안 되는군요. 이제 반동 제어 아이템들을 구입해서 악스를 좀 더 제어하기 쉽게 만들어 봅시다.
첫 번째로 GP25 AK 전용 고무 패드입니다. AK 계열 대부분에 장착 가능한 고무 패드인데 반동을 5%나 줄여주는 아주 엄청난 물건입니다. 가격도 3,000에서 5,000 루블로 상당히 싸게 팔고 있답니다. 우선 이걸 첫 번째로 등록해두고요. 오른쪽 위에 총 가격이 나옵니다. 자, 이걸 장착하면 반동이 90에서 82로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더 붙일 게 많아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 handguard랑 muzzle을 교체해야 됩니다. Muzzle은 현재 시작해 끼고 있는 기본 muzzle, 기본 나무 handguard는 팔아버리시거나 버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쓸모가 없습니다. 성능도 그리 좋지가 않고요. 이 두 개를 대체할 물건을 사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Handguard를 파실 때 가스튜브를 같이 파시면 안 돼요. Handguard만 파셔야 됩니다. 가스튜브는 남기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CQB PWS muzzle입니다. 개당 13,000에서 15,000 루블짜리 muzzle인데 AK에 장착하는 muzzle 중에서는 성능이 최상급으로 마이너스 11%의 반동 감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아니면 악스 반동 제어를 못합니다. 가성비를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Muzzle은 최상급을 사셔야 됩니다. 꼭 달아줍시다. 자, 그리고 B11 AKS handguard. AKS handguard는 범용성이 좀 크게 떨어져서 이 전용 handguard를 사용해야 됩니다. 성능은 반동 마이너스 1%로 5천에서 8천 루블로 거래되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오, 나름 멋있는 AKS가 됐죠? 이쁘죠? 예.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 handguard 그립을 달아야 됩니다. Handguard에 추가 그립을 넣어야 되는데 이 게임에 보시는 것처럼 그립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걸 보세요. 무엇을 달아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왔습니다. 이럴 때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RK1, RK2 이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 개 다 반동을 4%, 하나는 반동을 5% 내려주는 handguard 그립입니다. 문제는 RK1은 17,000 루블, RK2는 23,000 루블입니다.
겨우 1%의 차이 때문에 RK2를 사기에는 루블 비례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건 취향 문제가 커서 이건 여러분의 선택으로 맡기겠습니다. 뭐 일단 저는 가성비를 추구하기 때문에 RK1으로 구입을 진행하겠습니다. 총 합쳐서 64,000 루블이 됐군요. Voilà, 완성입니다. 가성비 AKS. 조준경이랑 MRS를 제외하면 45,000 루블 정도로 꽤 저렴한 AKS 가성비 modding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멋지게 조립했으니 이제 좀 쏴봐야겠죠? 한번 제대로 갈겨봅시다. 반동이 꽤 잘 잡히죠? 이것이 순정입니다. 아주 개판인 반동이군요. 허나 개조된 AKS는 반동이 아주 착합니다. 이걸 보세요. 겨우 45,000 루블, 돈 좀 쓰면 64,000 루블로 이 정도 반동을 낼 수 있습니다. 앉아서 쏘면 반동을 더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죠. 자, 헌데 여기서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AKS를 조금 더 택티컬하게 쓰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이 있을까 준비했습니다. AKS 저격용 개조 Proper 1레벨에 여기 보이는 PSO 동구권 마운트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개당 19,000 루블로 상당히 싼 편에 속하는 조준경입니다. 이걸 AKS에 장착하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 보이는 이 먼지 덮개랑 B11 mount를 제거하셔야 쓸 수 있습니다. 뭐 이건 어쩔 수 없다 칩시다. 이렇게 되면 에르고를 좀 손해보긴 하지만 나름 멋있는 AKS 저격용 버전이 완성됩니다. 이걸 보세요. 뭐 좀 스프링이 튀어나와 있고 좀 마개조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성능은 상당히 괜찮답니다. 이 조준을 보세요. 멀리 있는 적도 안정적으로 앉아쏴를 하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허나 이걸로도 만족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소음기를 투자하지 않아야 될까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AK 전용 소음기들이죠. AK 계열 소음기들은 전부 다 통합형이라서 다른 AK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총 3개의 소음기가 있는데 제일 추천드리는 건 맨 오른쪽에 있는 PBS입니다. 왜 PBS를 추천드리냐? AK는 자체적인 에르고가 높기 때문에 PBS 같은 좀 에르고를 많이 깎아먹는 조준경을 써도 문제없이 악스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죠. 자, 여기까지 했는데도 이 만족 못하는 이 욕심쟁이를 위해서 AKS-74UN 고급화 개조가 있습니다. 이제부턴 돈을 완전 쏟아 부어서 아주 위협적인 AK를 만드는 데 쓰여드리죠. 우선 muzzle, 가스튜브 빼고 나머진 다 제외하시고 손잡이 RK3 피스톨 그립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기본 그립이 에르고를 5 늘려주지만 이건 무려 13이나 늘려주는 엄청난 물건입니다. 자, 손잡이를 샀고 PT로 AKS 버전을 하나 삽시다. 이거는 그렇게 비싼 물건이 아니니까 제외하고, 다음은 PT1이랑 PT3 개머리판입니다. 두 개의 반동 차이가 1%밖에 안 나고 가성비로 치면 PT1이 더 좋지만 조금이라도 반동을 더 제어하고 싶으시면 PT3 쪽이 이득일 겁니다. 영상의 목적이 돈지랄이기 때문에 PT3로 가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3,000루블쯤에 플리마켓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 구입을 완료했고 그 다음으로 사셔야 될 것이 handguard입니다. Custom handguard XRSU47 custom handguard 22,000루블짜리 엄청 비싼 handguard입니다. 반동 마이너스 3%가 붙어있는 아주 고급형 handguard죠.
이 handguard를 이제 구입해서 끼우시면 끝이 아니라 이제 handguard 그립 RK2를 사야 됩니다. 반동 마이너스 5%가 붙은 제일 비싼 핸드 그립입니다만 이미 가성비는 저 멀리 갔습니다. 자, 완성! 총 9만 5천에서 11만 루블짜리 풀개조 AKS 반동 55의 아주 준수한 단축형 assault rifle입니다. 이제 완성됐으니 쏴봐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꽤 쏘는 맛이 있는 단축형 assault rifle이 됐습니다. 물론 다른 총기에 이 돈을 투자하면 더 좋은 총기를 만들 수 있지만 그래도 악스를 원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다음은 악스 저격형입니다. 마운트를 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1배율에서 6배율을 자랑하는 발데이 PS320 저격형 조준경이 있습니다. 이건 4만 루블 중반으로 거래되는 좀 비싼 조준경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조준경이기 때문에 저격을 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서서 쏘는 건 좀 어렵지만 앉아서 쏘는 건 충분히 반동 제어가 가능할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단발로 톡톡 쏴도 괜찮고. 여기에 PBS 소음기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바로 멋있는 저격형 단축 라이플입니다. 어때요? 비싼 부품이 효과도 있기 때문에 고배율 단발쯤은 무난히 소화 가능한 단축형 저격 라이플이 되었습니다. 쏘는 맛이 꽤 괜찮죠? 자, 여기까지 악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AKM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